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라인 현장 출동의 장태성입니다. 저는 지금 충남 부여에 와 있습니다. 자, 이곳 반산지 요즘 많이 가물었죠. 배수가 많이 되면서 여러분들 낚시하기가 아주 번거로운 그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지만은 요즘 며칠 동안 비가 좀 내렸고요. 오늘 아침에 아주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저는 그 시기를 택해서 오름수위를 보기 위해서 이곳 반산지를 찾았습니다. 지금 몇몇 조사님들이 좌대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고 계신데요. 저 역시도 좌대에 들어가서 오늘 밤낚시도 해보고 아침 낚시도 해볼 작정입니다. 자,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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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야, 그동안 지금 비가 안 와서요.
예.
좀 가물었죠.
예, 그렇습니다.
배수도 많이 된 것 같은데, 자, 이제 어제 그제도 비가 왔고 오늘 아침에도 비가 왔습니다.
예. 예, 왔어요.
자, 이제 오름 수위를 볼 시기가 된 거죠.
예, 예.
아, 그래요. 조사님들은 지금 많이 들어와 계십니까?
예, 몇 분, 몇 팀 계세요.
예, 몇 분 들어와 계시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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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제가 전번에도 와서 보니까 그때는 이제 봄이기 때문에 그런대로 이제 입질도 들어오고 했었는데, 근래 들어서 이제 배수가 많이 되면서 좌대 쪽에 수위가 많이 얕아졌었어요.
예, 예.
자, 이제 제철을 만난 겁니다.
예, 예, 예.
반산지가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서서히 지금 오름 수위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
자, 조과는 어떨까요?
글쎄요, 저 한 이틀 전부터 지금 사실은 오름수위가 됐어요. 오름수 돼가지고.
예, 예.
근데 어쩌니까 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름수위가 좀 더 빨리 올라오는 것 같은데 지금 아마 차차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거기 나오는 것이. 예, 예.
자, 그럼 저희들은 이제 오늘 밤 낚시를 기대를 하고 밤 낚시도 좀 해보고요.
예. 예.
아침 낚시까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예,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저도 지금 낚싯대를 5대 정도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 또 케미를 끼고 밤 낚시가 시작될 건데요. 오늘따라 또 앞쪽, 저쪽, 위쪽 이렇게 조사님들이 많이 들어오셨네요. 과연 어떨지 밤 낚시 전에 낮 낚시를 이렇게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다. <laughs> 자, 이렇습니다. 지금 반산지 낮낚시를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방금 전에 케미를 이렇게 갈아 끼고 나서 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할 건데요. 주위에 이 좌대 저쪽 뒤쪽에나 옆쪽에 앉으신 분들도 혹시 이게 붕어를 낚으면 제가 찾아뵙도록 하고요. 아침에는 또 건너편 쪽 저쪽 낚시하신 분들 다른 좌대 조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니다. 붕어 예쁩니다. <laughs> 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자, 지금 보니까 저쪽에서 잔씨알 나오고 요거는 한 20, 한 1, 2cm?
네네. 네네.
아, 요런 씨알이네요. 자, 얼굴 좀 이렇게 하고. <laughs> 자, 아까 몇 시경에 들어오셨어요?
아까 한 5시경에, 5시, 네.
5시경에 들어와가지고 식사하고, 그러고 이제 첫 붕어죠?
네네.
방금 우리가 이제 케미를 꺾었잖아요.
네네네.
케미를 꺾고 나서 첫 붕어잖아요.
네네.
야, 어때요? 손맛은 어땠어요?
아, 손맛 좋습니다. <laughs> 네네.
좋아요. <laughs> 씨알은 한 20, 한 1, 2cm 이렇게 되는 붕어인데요.
네네.
아, 손맛이 아주 짭짤하다고 그럽니다. 예, 반산지 붕어 밤낚시가 요즘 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큰 씨알의 붕어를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씨알 손맛 좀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자, 축하합니다. <laughs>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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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대로. 어유, 야, 씨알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밤 낚시가 지금 덜 되고 있어요. 예전에 비해 지금 덜 되고 있는데 요런 씨알의 붕어가 지금 나왔습니다. 어때, 미끼는 어떻게 쓰셨어요?
떡밥만 썼습니다. 떡밥.
아, 떡밥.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자, 이게 몇 수째입니까?
지금 한 세네 수 한 것 같은데요.
서너 수 정도.
예, 예.
다 씨알이 요렇죠?
뭐 아홉치도 한 마리 나온 것 같고.
9치도 한 수 하시고, 그래도 제일 낫네요.
예, 예.
제가 지금 이 좌대에 같이 이렇게 들어와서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저도 이제 너대수 이렇게 낚았는데 씨알이 거의 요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은 밤 낚시에서 좀 씨알이 좀 자른 편인데 새벽은 어떨지 또 모르겠어요.
점점 커지겠네요.
저희들 이제 여기서 이제 밤 낚시 또 쉬실 분은 쉬시고 아침에 여러분들 또 조황을 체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밤 낚시를 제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명이 밝아오고 있는데요. 앞에 쪽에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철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앞에도 좀 이렇게 몇 수 이렇게 붕어를 낚는 모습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다지 큰 조건은 아니었고요. 현재 잔씨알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28, 9cm까지 요런 씨알의 붕어들이 낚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입질이 별로 없었다고 보는 그런 낚시인데요. 아무튼 다른 쪽이 어떤지 또 좌대 쪽이나 연안 쪽에 낚시하신 분들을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사님, 그래 밤낚시 이렇게 해봤어요.
네.
<laughs> 어때, 좀 입질 좀 들어오던가요?
아, 지금 수온이 비가 오고 그래갖고 수온이 좀 낮아져 갖고 입질이 좀 너무 약해요.
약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해보니까 뭐 그다지 큰 조황은 없는데, 그 몇 수 정도나 하셨어요?
네. 한 10여 수 했는데 뭐 씨알이 작아갖고 <laughs> 다 방류했어요.
예. <laughs> 방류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밤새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침이 됐습니다. <laughs> 밤낚시 이렇게 쭉 해보셨는데 어땠어요, 좀?
입질도 상당히 약하고 씨알도 예상만큼 크지는 않았어요.
그랬어요?
예.
<laughs> 보니까 이제 비가 며칠 많이 왔잖아요.
예.
그래서 이쪽에 또 냉수대가 이루어진 것 같다는 그 조사님들도 말씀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또 입질도 예민하고, 예, 그랬죠.
예, 예민해요.
마리수는 어떻게 좀 몇 수 하셨죠?
예, 예, 한 7, 8수 했습니다.
<laughs> 이것이 씨알은 어떻던가요?
씨알은 뭐 9치급도 나왔는데 거의 뭐 7, 8치?
7, 8치. 예, 제가 또 오랜만에 이 반산지에서 다른 조사님들이 잡은 것만 보다가 오늘은 제가 또 자대에 또 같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예, 그냥 다. 예.
이쪽 저쪽에서 붕어가 처음에 나오길래 아, 큰 조과가 있을 거라 생각했더니 빗나갔습니다. <laughs> 예, 예, 그래도 또 즐겁게 손맛을 보셨죠?
그래도 즐거운 낚시했습니다. 예, 예.
예, 밤새 이렇게 낚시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대도 7대 쫙 멋지게 피셨는데 어땠지? 근데 붕어는 좀 낚으셨습니까?
예, 나오는데 이게 조금 이제 날씨도 그렇고, 예, 좀 수위가 좀 안정이 좀 돼야 좀 큰 씨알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아직까지는.
그렇죠? 예, 폭우가 어제 아침에 내리면서 갑자기 수위가 부른 건 맞아요.
네. 예.
이제 보통 사람들은 오름 수위를 본다 그러는데 이쪽 좌대 쪽은 씨알이 좀 잘죠?
네. 그렇죠. 아직까지는, 예, 조금 이제 수온이 좀 안정도 되고, 그래야 좀 큰 게 좀 기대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도 이렇게 잔입질 계속 보시던데 씨알은 어떻던가요?
<laughs> 씨알은 뭐 커야 뭐 한 20, 뭐 중반?
아, 25cm에서 27, 8cm.
예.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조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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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유, 밤낚시 하신 거예요?
예, 밤낚시 했어요. 예, 예.
그래요. 어제 제 오후에 들어올 때 보니까 이렇게 앉아 계시더라고.
예, 예.
<laughs> 예, 그래요.
오후에 왔어요, 우리도.
어떻게 조과는 좀 있었습니까?
글쎄, 수온이 밤에 좀 떨어져서 그런지, 예, 씨알이 좀 잘고요.
예. 씨알이 잘고요.
마리수는 좀 나왔는데, 예, 입질도 좀 약하고, 예, 예,
아, 마리수는 좀 많고. 아, 그랬습니까? 이 왜 이유가 뭐 어떤 이유일까요? 저쪽도 잘 안 나왔던데.
예. 글쎄, <laughs> 특별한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그 어제 또 아침에 폭우가 내렸잖아요.
아,
아, 그러면서 이제 물이 유입이 됐는데 상류 같으면 이제 오름수위라고 그러죠. 이제 그렇게 보는데 아무래도 물이 좀 차가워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쪽이 수심이 꽤 깊어요.
여기가요?
예, 예.
그래요?
한 3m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아우, 그렇구나.
예, 예. 그래서, 예,
예. 기대를 하셨는데 아무튼 씨알은 좀 잘다 이거죠.
예.
마리수는 어느 정도 많이 됐었어요?
한 열댓 마리 잡았나? 그래.
아, 열대수에서 한 20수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저희들 좀 고기 좀 이렇게 구경하고 할게요.
예. 네네. 네네.
네, 하여튼 뭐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자, 월척급 붕어도 여기는 들어 있습니다. <laughs> 준척급 붕어도 여러 수 있고요. 보니까 씨알이 반산지 씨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반산지는 본래 또 씨알이 굵고 손맛이 아주 당차기로 소문난 곳 아닙니까? 아, 근데 오늘은 그다지 큰 손맛은 보지 못하신 것 같아요. 여기저기 지금 다 그러네요. 아, 이런 상황은 아마도 이게 수위가 안정이 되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또 기대를 해봅니다. 아유, 밤낚시 하셨어요?
예.
아유, 어때요? 조과는 좀 있었습니까?
안 나와요, 별로.
잘 안 나왔어요?
예.
아유, 그래도 잔씨알도 좀 안 나왔었어요?
몇 마리 나왔어요.
몇 마리?
<laughs>
<laughs> 그래, 또 이게 좀 즐기러 오셨기 때문에 큰 손맛을 좀 이렇게 안겨줬으면 좋았을 텐데.
예.
아, 그렇구나. 어제 오후에 이렇게 뵈니까 이렇게 앉아 계시던데, 어제 오후에는 어땠고 밤에는 또 좀 어땠어요?
예. 밤에고 오고 뭐 씨알이 자라가지고 조금씩 따끔따끔 나오긴 나오는데.
딴 데는 그 조사님이 보니까 씨알 잘 다고 방류 딱 하고 그냥 나가시더라고.
예.
<laughs> 예.
방류도 지금 많이 했는데도 또 와서 물고 물고 <laughs> 할까봐 넣긴 넣었는데 몇 마리.
<laughs> 이거 잔씨알을 이제 잡았다가 놔주시고 놔주시고 계속 그러셨구나.
예. 예.
그래요. 야, 역시. 아니, 저쪽보다 여기가 좀 더 잘해.
예. 더 잘해요.
<laughs> 그래요. 아니, 앉으시고. 하여튼 밤새 고생하셨는데 큰 손맛을 못 봐서 어떡한데.
예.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그래요. 하여튼 뭐 아침에 조금 더 이렇게 편안하게 하시다가 이렇게 가시면 되죠. 그죠?
네.
안녕하세요, 조사님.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아니, 언제쯤 오셨어요?
어제 저녁에 왔어요.
저녁에요?
예.
근데 이 살림망이 없는 거 보니까 큰 조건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잡았다가 그냥 바로바로 놔주거든요.
바로 바로 놔주시는구나.
예, 예.
<laughs> 어때요? 뭐 씨알은 어떻던가요?
씨알은 한 15에서 20 정도?
20 정도.
예, 예.
아, 또 이제 낮에 또 혹시 모르니까 손맛 충분히 좀 보시고 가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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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자, 사장님.
예, 예, 예.
아, 오늘 이 반산지 제가 밤낚시까지 어제 들어와서 쭉 이렇게 해봤어요.
예.
야, 역시 이 수온하고 이게 또 맞지 않으면은 또 낚시도 덜 되네요.
그 낚시라는 게 참 묘하더라고요, 그거.
<laughs> 제가 반산지 촬영을 이제 1년에 몇 번씩 이렇게 오잖아요.
<laughs> 예.
와봤는데 그 중에서는 오늘 최악인 것 같아요.
참 낚시는 장담 못하는 거예요, 이거요.
그래요.
예, 예.
예. 그렇지만은 또 이 기대감이 가는 거는 예전 같으면 지금쯤 이 거의 뭐 물이 많이 내려왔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물이 없어서 거의 중간까지는 좌대를 사용도 못하고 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비가 옵니다.
예, 예.
<laughs> 사장님으로 봐서는 굉장히 좋은 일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하류 쪽에 지금 붕어들이 몰려 있는 걸로 저희들은 이제 감히 상상을 하고 이제 천천히 이제 오름수위잖아요.
예.
예, 큰 씨알이 위에서 나올 것 같아요. 하여튼 고생하셨어요, 어제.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예.
앞으로 좀 괜찮을 것 같죠?
좋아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부여의 반산지. 저는 이렇게 선상에 편안하게 앉았습니다. 이 낚시 그렇습니다. 이 기온 또 수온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때마다 조과도 변화가 있는데요. 어제 오후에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여기를 들어왔어요. 들어왔을 때는 아주 큰 기대를 한 겁니다. 오름수위를 기대를 했는데 어제 내린 폭우하고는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물이 유입되면서 수온이 기온이 차가워졌기 때문에 낚시가 좀 덜 된 그런 날이었습니다. 반산지 제가 온 중에서는 최고로 조과가 안 좋았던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만은 보니까 춘척 월척급 붕어도 몇 수씩 섞인 그런 조과를 봤습니다. 앞으로 여기가 이제 예전 같으면은 수위가 낮아져서 중간까지 좌대가 운영이 안 될 정도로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만, 올해는 풍족한 수량을 이렇게 기록하면서 앞으로 이쪽 좌대들도 다 낚시가 될 걸로 저는 기대를 합니다. 우리 사장님 말씀은 앞으로 오름 수위도 볼 수 있고 좋아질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반산지 큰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장출동 반산지에서 여러분들 모셨습니다. 지금까지 현장 출동의 장태성이었습니다.